저 같은 경우에는 울버린, 스톰, 비스트 정도만 땡깁니다. <laughs> 저는 요거 세 개 정도 있으면 그냥 될 것 같아요.
플레이긱스 타임.
안녕하세요, 플레이긱스의 긱스입니다. 오늘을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이 제품, 시월 마블 미니 피규어 시즌 투 신제품입니다. 아, 이거 박스 뭐 보시면 요 두 개의 캐릭터가 앞뒤로 이렇게 새겨져 있고요. 이게 기존 미니 피규어하고 다른 점이 이렇게 제품 하나하나가 이렇게 박스로 되어 있습니다. 기존에는 그렇게 뭐 비닐로, 비닐로 돼가지고 이렇게 뭐 쪼물딱쪼물딱 거리면서 안에 들어있는 피규어가 뭔가 이렇게 아예 그 쪼물딱쪼물딱을 못하게 이렇게 들어있다. 이번 마블 미피 시즌 투는 총 열두 개의 캐릭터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. 이 박스에는 총 서른여섯 개, 그러니까 삼 세트가 나올 수 있는 세트 구성이 되어 있어요. 오. 자, 다행히 일단은 제가 뽑은 이 미니 피규어는 총 삼 세트, 예, 열두 개 삼 세트가 딱 맞아 떨어지게 구성이 되어, 되어 있습니다. 이쪽부터 이렇게 쭉 보실게요. 여기부터 보시면 얘가 울버린, 그 코믹스 버전의 특유의 코스튬이죠. 영화 버전은 아니고 울버린의 모습이 있고, 이게 제일 솔직히 울버린이 이쁜 것 같고, 음, 여기서 이 시리즈의 약간 주인공 얼굴 마담 같은 캐릭터입니다. 마블의 엄청나게 하드코어한 팬이 아니라면 쟤는 누구지? 얘는 또 뭐야? 이런 캐릭터가 좀 몇몇 개 있습니다. 저도 뭐 그렇게 되게 딥하게 빠진 편은 아니긴 해서 몇몇의 캐릭터는 얘는 뭔가라는 캐릭터가 있었는데, 음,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마블 유니버스의 영화, 영화로 입문한 분들은 좀 생소한 캐릭터가 많이 있고, 그 디즈니 플러스에 있는 그 드라마 시리즈의 코스튬을 가지고 있는 것도 있어가지고 좀 이렇게 좀 뒤죽박죽인 시리즈 같다. 뭔가 마블 우리가 알고 있는 찐 영화 팬의 관점에서 알고 있는 뭐 아이언맨이라든지 헐크, 뭐 호크아이, 뭐 이런 캐릭터보다는 살짝 마이너한, 예, 그런 캐릭터의 시리즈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몇 개만 사면 좋은데 이게 이제 뽑기가 이제 그런 방식이 아니니까 말이 길어졌는데, 여기서부터 쭉 보시면 엑스맨, 어, 센티널의 헤드가 들어가 있고요. 엑스맨에 나오는 스톰, 또 요번 잠깐 또 옆으로 살자면 이번 미피 시리즈가 살짝 또 특이한 게 전부 다 이 투명 브릭을 이용해 가지고 공중에 떠 있는 듯한 연출로 기본 세팅을 해줄 수 있는 이런 브릭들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신경을 써준 것 같다. 그리고 옆에는 엑스맨에 나오는 비스트, 울버린하고 좀 약간 치고받으면서 약간 앙숙 같은 뭐 친구인데 같은 좀 같은 이제 교수진에 있는 그런 비스트가 들어가 있고요. 여기 얘는 액세서리로는 요런 뭐 현미경 같은 것 이렇게 잘 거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에코, 옆에는 그 퀀텀 시리즈 나왔던 골리앗 같고요. 이쪽에는 드라마 호크아이에서 나왔던 그 케이트 비숍 리트리버 강아지, 눈이 한쪽이 먼 리트리버 강아지가 이렇게 눈 한쪽 먼 채로 잘 프린팅 돼가지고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이, 이거 리트리버 볼 때마다 안쓰러워 죽겠어. 너무 귀여워. 호크아이하고 비숍이 세트로 활을 들고 이렇게 들어가 있다. 어, 활도 보니까 약간 옛날에 그 구닥다리 레고 특유의 그 막 쾌적 시리즈부터 나왔던, 성 시리즈부터 나왔던 그런 구형 활은 아닌 것 같고, 예, 새로운 조형으로 나온 활 같습니다. 옆에는 쉬헐크, 예, 드라마 더럽게 재미없죠? 저 안 봤습니다. 쉬헐크 들어가 있고요. 이쪽에는 또 늑대인간 웨어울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두 명은 또 그 문나이트라고 이집트 신화 쪽에 그 히어로가 있어요. 또 보다가 <laughs> 재미없어가지고 말았는데, 이게 어벤져스 이후부터 뭔가 이게 뭘 하든 좀 재미가 좀 없고 히어로 매력이 뭔가 조금은 좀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, 또 이 시리즈 봐야 되면 저것도 티비 볼 것도 많은데 지금 오티티 이 천지인 세상에 시리즈가 다 뭐 개별 시리즈로 나오니까 솔직히 아 이게 뭐 몇 개 보면 좀 힘이 붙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보다 말았습니다. 어쨌든 문나이트도 이렇게 미스터 나이트하고 문나이트 버전 두 명이 들어가 있고요. 옆에는 또 이것도 완다비전, 그 영화만 봐서는 더 이상 이제 등장인물이 누군지 모르는 그때가 왔기 때문에 보려면 다 봐야 되는데 그럼 시간도 너무 오래 걸려. 어쨌든 그 완다비전에 나왔던 아가사인 것 같습니다. 마녀. 처음에는 되게 친근하게 친구로 다가왔지만 나중에는 빌런이었던 그 아가사가 들어가 있고, 이렇게 총 열두 개의 세트가 들어가 있다. 그래서 보시면 마블의 정말 굉장한 찐팬이 아니라면 쟤는 뭐야, 얘는 뭐야, 얘는 또 누구야 라는 그렇게 캐릭터가 좀 많을 수 있다. 여러분께 보여드려야 할 어, 의무감을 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해봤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울버린, 스톰, 비스트 정도만 땡깁니다. <laughs> 저는 요거 세 개 정도 있으면 그냥 될 것 같아요. 자, 저는 플레이긱스의 긱스였고요. 남은 추석 연휴 정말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제품 가지고 찾아올 텐데, 제가 준비한 제품은 바이킹스 빌리지입니다. 이번 시월 달에 또 나오는 또, 어, 따끈따끈한 신제품 중에 하나죠. 바이킹스 빌리지 오면 빨리 조립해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다. 여러분 좋아요, 구독, 어, 알림 설정, 댓글, 예, 부탁드리면서 힘 좀 주십시오. 예, 이천 명 빨리 돼야 저도 이벤트도 하고 레고도 여러분께 팍팍 나눠드리고 힘도 나고 하니까, 예, 구독 많이 도와주십시오. 예. 자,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제품 가지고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안녕. 안녕. 끝.